EV6 필수 아이템 총집합. 차량 인테리어부터 안전까지 꼭 필요한 상품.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지는 포케이 블랙박스를 소개합니다. 차량 사고나 돌발 상황 정말 걱정되시죠? 기존 블랙박스 야간화질이나 호환성 문제로 고민 많으셨을 텐데요. 최신 기아 EV6 및 이브이구에 딱 맞는 피트캠 X 포케이 차량용 블랙박스가 바로 그 해결책입니다. 주야간 상관없이 포케이 화질로 전후방 모든 상황을 선명하게 녹화합니다. 특히 에프 일 점 육 조리개 덕분에 야간에도 밝고 깨끗한 화질이 보장됩니다. 기아 EV6, 이브이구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이 블랙박스로 안심하고 드라이빙하세요. 한번 사용해보세요. 고객님, 차량 내비 스크린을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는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자주 생기는 스크래치 때문에 차량 내부가 지저분해 보이시나요? 아니면 깨끗한 화면을 유지하고 싶지만 방법을 찾지 못하셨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기아 EV6 GT 전용 내비게이션 스크래치 방지 보호 필름이 있습니다. 이 필름은 TPU 소재로 만들어져 스크래치 걱정 없이 화면을 늘 깨끗하게 유지시켜드립니다. 그리고 고농도 화학물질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니 차량 내부를 더 오래도록 깔끔하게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고품질 보호 필름으로 고객님의 차량 디스플레이를 완벽하게 보호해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바로 고급스러움과 내구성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EV6 커버입니다. 자동차 스크래치와 마모가 고민이시죠? 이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기아 EV6 트림 핸들 보울 커버는 탄소 섬유 스타일로 차의 내부를 기품있게 바꿔드립니다. 그리고 경량 ABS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까지 완벽합니다. 스크래치 방지 기능으로 기존 스크래치는 싹 가려주고 추가 마모는 철저히 방지합니다. 설치도 간단해요. 지금 바로 기아 이브이식스의 완벽한 트림 핸들 보울 커버를 장착하고 스타일과 내구성을 동시에 만나보세요.